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래할 때 소리가 너무 무거운 분들, 특히 고음을 낼 때 턱이나 혀에 힘이 들어가서 꽉 막힌 소리 나는 분들 있죠. 노래할 때 발음이 어눌한 분들에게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오늘 그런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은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모두가 가지고 계실 겁니다. 이 펜. 오늘은 딱 이 펜 하나로만 연습을 할 건데요. 많이들 예상을 하시겠지만 이 볼펜을 무는 연습을 할 겁니다. 많이들 아시다시피 아나운서분들이 발음 교정 연습에도 굉장히 많이 쓰이는 이런 연습 방법인데요. 실제로 노래할 때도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잘 보시면 볼펜을 딱 이렇게 무는 순간 혀의 위치가 교정이 됩니다. 밑으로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평소에 잘 안 쓰던 입 주변 근육이 이완이 되면서 스트레칭 효과도 분명히 있고요. 특히 밝고 명료한 소리, 되게 선명하고 밝은 소리를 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게다가 제가 항상 얘기하는 이 안쪽 턱, 이 위쪽 턱과 아래쪽 턱의 경계를 열어줄 수 있는 이 턱 근육도 이완이 되면서 목에 힘을 빼는데도 도움이 될 뿐더러 입 안쪽 공간이 확보가 되면서 또 소리를 내기 굉장히 쉬워집니다. 믹스보이스는 막 고음에도 굉장히 도움이 돼요. 그럼 지금부터 딱 5분만 투자해서 여러분의 소리를 한번 개선해 보시죠. 자, 일단 항상 그 밝은 소리는 이 비강이나 이제 비음 쪽에서 많이 소리가 쓰여집니다. 그래서 이 어둡게 소리가 나거나 좀 무겁게 소리가 나는 분들은 이 볼펜을 이용해서 근육을 조금 훈련해 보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볼펜을 문 상태에서 노래에 쓰이는 근육, 이 근육을 만들어야 합니다. 근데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자면 앞쪽으로 무는 게 아니라 오케이? 앞쪽을 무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안쪽으로 깊숙이 물어보세요. 어금니까지 못 가더라도 그래도 이제 성건니 안쪽으로는 들어가야 합니다. 오케이? 이 상태에서 볼펜을 빼보세요. 자, 보시면 자, 이 상태에서의 근육. 아마 평소에 이 근육을 많이 안 쓰셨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처음 하시면 되게 얼얼하고 막 근육이 막 진동을 하고 어쩔 줄 몰라 할 겁니다. 이게 그만큼 안 썼다는 거예요. 우리가 노래할 때 이 근육을 정말 많이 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표정이 안 나올 것 같다면 그냥 물고 계세요. 그냥 이렇게 물고 있는 것만으로도 분명히 이 근육이 훈련이 되실 거니까 계속해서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표정도 굉장히 밝아지실 거예요. 그러면 이 첫 번째는 우리가 이 근육을 만드는 거, 밝게 쓸 수 있는, 그리고 또 특히 고음이나 엣지 있게 소리를 낼 수 있는 이런 비강을 훈련할 수 있는 근육을 만들어 주기 때문에 이 연습을 꼭 하시길 바랍니다. 소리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한번 봐야겠죠. 우리가 이걸 안 물고 이 발음으로 평소처럼 발음을 한번 해볼 건데, 이 볼펜을 물지 않은 포지션에서 소리를 한번 내볼게요.
자, 살짝 어둡고 조금 무겁게 나옵니다. 저도 지금 낼 때 좀 무거운 느낌이 났어요. 근데 이제 이 상태에서 이걸 물고 훨씬 더 음을 올리기가 쉽습니다, 일단. 그리고 성대가 당겨지는 느낌이 분명히 들어요. 그래서 고음을 낼 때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정도로만 첫 번째 동작을 마무리하고, 자, 이제 두 번째 체크를 해볼게요. 제가 항상 믹스드보이스, 그러니까 강하게 앞으로 내는 게 아니라 뒤로 돌리는 듯한 소리를 항상 제가 얘기를 했었는데요.
절대 아하 이게 아니라 아
이런 식으로 저는 이 입 안쪽 공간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예전 영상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 위턱과 아래턱 사이의 공간, 이렇게 튀어나오는 공간을 확보를 하려고 최대한 노력을 합니다. 요걸로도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이건 실제로 레슨할 때도 제가 이 공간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하기 때문에 꼭 명심하시고 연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요걸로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걸 이빨로 물었다는 가정하에 이쪽 사이가 벌어지게 됩니다. 위쪽과 아래쪽에 이 턱, 위턱과 아래턱 사이가 이 공간이 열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물었을 때 이 위쪽 아래쪽 양 어금니가 이렇게 열린 포지션을 가지고 이 상태로 노래를 해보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이 입 안쪽 공간을 확보하는 게 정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저는 거의 노래할 때 포지션이 거의 다 이 안쪽 공간을 확보하고 나서 노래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노래하기 전에 턱 관절이 유연한 편인지 턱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있는지 체크를 하고 그리고 나서 소리를 씁니다. 익숙해질 때까지 이 느낌으로 노래를 해보세요. 위쪽 턱과 아래쪽 턱 사이의 공간을 확보한 상태에서 소리를 써볼 건데 간단하게 애드립으로 조금 해볼게요. 만약에 이 안쪽 턱을 확보 안 한다면 코로 빠지기 너무 쉽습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이쪽을 열고 안쪽을 열고 있다면 이게 소리를 집어넣기도 너무 쉽고 공명 자체가 엄청나게 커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한번 따라해보세요. 자, 이렇게 하고 이걸 떼고 나서 이런 식으로 이쪽에서 공명이 느껴지는지, 이쪽에서 소리가 위턱과 아래턱 사이에 이 어금니 사이에 공간이 열려있는 이 공명이 이쪽에서 생기고 있는지 확인을 하시면서 연습을 해주세요. 오케이? 다른 걸로도 한번 더 해보시죠. 간단하죠? 쉽죠? 조금씩 올려보세요.
이.
자, 마지막으로 발음. 발음이 어눌한 분들이 가끔 계신데 이때도 요걸로 노래를 한번 연습해 주세요. 요거를 한번 씹고 이 상태에서 발음을 이렇게 해보세요. 요 펜 하나를 그냥 노래하기 전에 이걸 가지고 계세요. 그냥 호주머니에 가지고 계시다가 노래를 해야 될 때 이렇게 포지션을 한번 잡아놓고, 아, 내가 지금 안쪽 공간을 안 쓰고 있지, 쓰고 있지, 이 차이만 느껴도 굉장히 노래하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이 볼펜을 가지고 연습을 해봤는데요. 특히나 입을 많이 안 열고 노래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데 입 앞쪽을 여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사실 입 안쪽을 여는 거, 이 입 안쪽을 열기 위해서 저는 이것을 사용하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자부합니다. 꼭 많이 많이 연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파이팅!